화면에 등장하기만 하면 시청률이 치솟던 남자가 있었다. 로맨틱 코미디의 제왕 박서준, 그의 이름 석자만으로도 작품의 성공이 보장되던 시절이 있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이어진 그의 행보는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을 당혹스럽게 만들고 있다. 칠백억 원을 쏟아부은 대작은 구십오 퍼센트의 악평을 받았고 올해 십이월 복귀작은 고작 사 점 일 퍼센트의 시청률에 머물렀다. 한때 모든 것을 가졌던 이 배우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 천구백팔십팔 년생인 박서준은 로맨틱 코미디 장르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져온 배우다. 그는 킬미 힐미 쌈 마이웨이 김비서가 왜 그럴까, 그녀는 예뻤다 등의 작품을 통해 시청자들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로맨틱 코미디 전문 배우로서의 이미지를 확고히 했다. 특히 그의 작품들은 방영 당시마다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그를 톱스타 반열에 올려놓았다. 이천이십 년에는 이태원 클라쓰로 그의 명성이 정점에 달했다. 박새로이 역을 맡은 박서준은 다채로운 연기력으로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작품 속 그의 단발머리 스타일은 엄청난 열풍을 일으켰다. 한국은 물론 베트남 연예인들까지 그의 헤어스타일을 따라할 정도로 이태원 클라쓰는 사회적 현상이 되었다. 이 작품은 박서준이 단순한 로맨틱 코미디 배우를 넘어 진지한 연기자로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다. 이태원 클라쓰의 폭발적인 성공 이후 박서준은 영화계로 활동 무대를 넓혔다. 그는 아이유와 함께 드림에 출연했고 이병헌, 박보영과 함께 콘크리트 유토피아에 캐스팅되었으며 마블 블록버스터 더 마블스에도 참여했다. 하지만 이 중에서 콘크리트 유토피아만이 주목을 받았을 뿐 나머지 두 작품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지 못했다. 특히 드림과 더 마블스는 기대에 훨씬 못 미치는 반응을 얻으며 박서준의 영화 선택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기 시작했다. 이천이십삼 년 말 박서준은 한소희와 함께 경성크리처로 드라마에 복귀했다. 약 칠백억 원, 즉 오 달러라는 막대한 제작비가 투입된 이 작품은 공개되자마자 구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부정적인 댓글을 받았다. 시대적 배경 설정이 부적절하고 전개가 지나치게 느리며 캐릭터 구축이 매력적이지 못하다는 비판이 쏟아졌다. 이 특히 두 주연 배우의 연기가 신선함을 주지 못했고 로맨스 장면이 억지스러웠으며 박서준의 일본어 대사 능력도 작품에 대한 비판의 이유가 되었다.
경성크리처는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국내외에서 모두 기대 이하의 반응을 얻으며 박서준의 연기 인생에서 큰 오점으로 남게 되었다. 막대한 제작비와 화려한 캐스팅에도 불구하고 작품의 완성도가 이를 뒷받침하지 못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다. 올해 십이월 초 박서준은 일상적인 이야기를 다룬 슈어리 투모로우로 소형 스크린에 다시 돌아왔다. 이 작품은 박서준 자신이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스토리라고 생각하며 열심히 기다려온 프로젝트였지만 폭발적인 반응을 얻는데 실패했다. 총 십이 부작 중 팔 부까지 방영된 현재 작품이 기록한 최고 시청률은 일 퍼센트에 불과하다. 같은 시간대에 방영되는 경쟁작인 민사 변호인과 황금빛 내 인생은 각각 구 점 일 퍼센트와 칠 점 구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슈어리 투모로우와 큰 격차를 보이고 있다. 슈어리 투모로우는 이경도 역의 박서준과 서지우 역의 원지안의 로맨스를 중심으로 전개된다. 두 사람은 이십 대에 두 번의 미완성 로맨스를 겪었고 삼십 대의 아이러니한 상황에서 재회한다. 경도는 한 불륜 스캔들을 취재하는 기자이고 지우는 그 스캔들의 중심에 있는 남자의 아내다. 이러한 설정은 흥미로운 출발점을 제공했지만 실제 전개는 시청자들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다. 작품이 환영받지 못하는 주된 이유는 느린 템포와 지나치게 과장된 여러 플롯이다. 주인공 커플이 수년간 사랑하고 헤어지고 재결합하는 과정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감정은 소극적이고 어색한 방식으로 표현된다. 특히 오 회에서 경도와 지우가 댄스 장면을 상상하는 장면은 감정의 흐름을 깨뜨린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 장면은 라라랜드를 연상시키지만 깊이가 부족하여 시청자의 몰입도를 떨어뜨린다는 지적이 많았다. 또한 회상 장면에서 필터와 이미지 편집을 남용하고 성적 요소와 관련된 다소 도발적인 대사가 많다는 점도 감점 요인으로 작용했다. 이러한 연출 방식이 작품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어울리지 않으며 오히려 작품의 완성도를 떨어뜨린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이번 작품에서 박서준의 연기는 큰 돌파구를 보여주지 못했고 상대 배우 원지안은 발음이 제한적이고 캐릭터의 내면을 완전히 표현하지 못한다는 비판을 받았다. 두 배우는 상당히 잘, 잘 어울리는 외모를 가졌고 열한 살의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화면상에서 큰 격차를 만들어내지 않았지만 함께 연기할 때 연결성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는 케미스트리의 부재가 로맨스 작품에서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다. 슈어리 투모로우는 처음 두 에피소드가 방영되었을 때 각각 이 점 칠 퍼센트와 삼, 삼 퍼센트라는 인상적이지 않은 시청률을 기록했다. 이는 같은 시간대에 익명 삼 황금빛 내 인생 민사 변호인 등 많은 경쟁작이 함께 방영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예상 가능한 수치였다. 특별히 새로운 내용이 아닌 슈어리 투모로우는 남은 열 개의 에피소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청률 면에서 폭발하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작품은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배경과 영화적 느낌의 색조로 일부 시청자들로부터 지지를 받고 있다. 두 주인공의 이야기를 계절별로 풀어가는 방식은 긍정적인 요소로 평가받는다. 시청자들은 경도와 지우의 십팔 년간의 로맨스를 은은한 열병에 비유한다. 거의 이십 년 동안 그들은 지우가 결혼했다가 이혼한 이후에도 서로를 조용히 기억하고 지지했기 때문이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박서준은 자신이 더 성숙한 이미지로 돌아왔다고 밝혔다. 슈어리 투모로우를 로맨틱 코미디라고 부르는 대신 그는 이 작품이 드라마 장르에 더 가깝다고 생각한다. 그에게 이 캐릭터들의 이야기는 현실에서 비롯된 갈등을 담고 있어 많은 사람들과 공감을 형성하기 쉽다고 한다. 하지만 배우가 십팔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한 캐릭터를 연기하는 것은 일부 논란을 야기했다. 대학생 시절 경도는 제작진이 주름을 흐리게 하기 위해 필터를 사용하는 노력을 기울였음에도 불구하고 나이보다 늙어 보인다는 지적을 받았다. 반면 그의 상대 배우 원지안은 많은 변화를 보여줘 시청자들이 각 시대를 통해 그녀의 나이를 추측할 수 있게 했다. 두 배우 사이의 열한 살 나이 차이는 박서준이 천구백팔십팔 년생이고 원지안이 천구백구십구 년생이라는 점에서 장애물처럼 보였지만 화면에서는 그다지 큰 차이가 나지 않았다. 박서준은 후배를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성숙하고 경험이 풍부하다고 칭찬했으며 원지안은 이번 협업에서 많은 것을 배웠다고 말했다. 슈어리 투모로우의 성과에 집중하기보다 그들은 시청자들이 작품을 시청하면서 따뜻하고 즐거운 시즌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했다. 이러한 발언은 작품의 성적에 대한 부담을 내려놓고 순수하게 작품 자체의 가치에 집중하겠다는 의지로 해석된다. 로맨틱 코미디 장르로 유명한 배우임에도 불구하고 슈어리 투모로우에서 박서준의 복귀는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한때 그가 출연하는 작품이라면 무조건 시청률을 보장받던 시절이 있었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다.
이태원 클라쓰 이후 그의 작품 선택과 연기 변신이 시청자들과 평단의 호응을 얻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업계 관계자들은 박서준이 너무 빠르게 장르 전환을 시도하면서 자신의 강점을 제대로 살리지 못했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다. 로맨틱 코미디에서 보여준 밝고 경쾌한 매력이 최근 작품들에서는 제대로 발휘되지 않았고 진지한 연기로의 변신도 아직 완전히 성공적이지 못하다는 평가다. 특히 경성크리처와 슈어리 투모로우 모두 무거운 주제를 다루면서도 시청자들에게 카타르시스를 제공하지 못했다는 점이 공통적으로 지적된다. 또한 작품 선택의 문제도 거론되고 있다. 막대한 제작비가 투입되고 화려한 캐스팅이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완성도 면에서 기대에 못 미치는 작품들이 연이어 나왔다는 것이다. 이는 배우 개인의 문제라기보다는 기획 단계에서부터 작품의 방향성과 대본의 완성도에 대한 검토가 충분하지 못했던 것으로 분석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서준은 여전히 한국 연예계에서 영향력 있는 배우 중 한 명이다. 그의 팬층은 여전히 두터우며 그가 출연한다는 것만으로도 작품에 대한 관심을 끌어모으는 힘이 있다. 문제는 이러한 기대에 부응하는 작품을 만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다. 앞으로 그가 어떤 작품 선택을 하고 어떤 모습으로 시청자들 앞에 설지가 주목된다. 한편의 일각에서는 박서준이 너무 오랫동안 비슷한 이미지의 역할만 해왔기 때문에 새로운 시도가 시청자들에게 낯설게 느껴질 수 있다는 의견도 제기된다. 로맨틱 코미디의 제왕이라는 타이틀이 오히려 그의 연기 스펙트럼을 제한하는 요소가 되었을 수 있다는 것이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현재의 저조한 반응은 새로운 도약을 위한 과도기로 해석될 수도 있다. 앞으로 박서준이 이러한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다. 그가 다시 한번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작품을 만날 수 있을지 그의 다음 행보가 기대된다. 슈어리 투모로우의 제작진은 박서준과 원지안의 케미스트리를 강조하며 홍보에 나섰지만 실제 방송에서는 이러한 기대가 충족되지 못했다. 두 배우가 함께하는 장면들이 자연스럽지 못하고 감정선이 어색하게 전달된다는 시청자들의 반응이 이어졌다. 특히 로맨스 장면에서 두 사람 사이의 긴장감이나 설렘이 제대로 느껴지지 않는다는 지적이 많았다. 이는 단순히 연기력의 문제가 아니라 캐릭터 구축과 연출의 문제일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온다. 작품의 또 다른 문제점으로 지적되는 것은 지나치게 많은 플래시백 장면들이다. 과거와 현재를 오가는 구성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그 비중이 지나쳐 스토리의 흐름을 방해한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시청자들은 현재 시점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싶어 하는데 계속해서 과거로 돌아가는 전개가 몰입을 깨뜨린다는 것이다. 또한 각 시대를 구분하기 위해 사용한 색감과 필터도 과도하여 오히려 시청 경험을 해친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 있다. 드라마의 대본도 문제로 지목된다. 대사들이 지나치게 문학적이거나 철학적인 경향을 보이면서 일상적인 로맨스를 그린다는 작품의 기획 의도와 맞지 않는다는 것이다. 등장인물들이 실제 삼십 대 직장인들이 할 법한 대화를 나누지 않고 마치 시를 읊는 듯한 대사를 주고받는 장면들이 시청자들에게 거부감을 준다. 이러한 연출 스타일이 일부 시청자들에게는 예술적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대중적인 호응을 얻기에는 너무 실험적이라는 평가다. 방송가 관계자들은 박서준이 지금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고 말한다. 그는 이미 로맨틱 코미디 장르에서 정점을 찍었고 이제는 새로운 영역으로 나아가야 하는 시점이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적절한 작품을 선택하지 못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이다. 특히 삼십 대 중반을 넘어선 지금 더 이상 풋풋한 로맨스를 연기하기에는 나이가 있지만 중년 연기자로 전환하기에는 아직 이르다는 애매한 위치에 있다. 실제로 슈어리 투모로우에서 이십 대 대학생 역을 연기하는 박서준의 모습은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아무리 필터와 메이크업으로 젊어 보이게 만들려 해도 삼십육 세 배우가 이십 대 초반을 연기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이다. 이는 캐스팅 단계에서부터 고려했어야 할 문제였지만 박서준의 네임밸류에 의존한 제작진의 안이한 판단이 작품의 완성도를 떨어뜨렸다는 비판을 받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서준의 팬들은 여전히 그를 응원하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작품의 완성도와 별개로 박서준의 성실한 연기 태도와 작품에 임하는 진지함을 높이 평가하는 목소리가 나온다. 그가 안전한 선택 대신 새로운 도전을 계속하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존재한다. 다만 그러한 도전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려면 더 신중한 작품 선택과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조언이 뒤따른다. 여러분은 박서준의 최근 작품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가 다시 전성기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시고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